얘는 무적의 컨텐츠 미아일은 진짜 절반이 무적이라서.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나 노멀 말고 미아일 생각.
현재 보이는 11시에 위치한 분홍색 테란 레이하 선수입니다.
그 우리 씨발.
이에 맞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DP인데 미아일보다 잘 DP지. 존나. 와, 이게 약거야?
테란 워몽거 선수입니다. 확실히 new레이하 선수가 MMR에서 확실히 1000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1000점 가까이 차이 나기 때문에 확실히 좀 불리한 부분이 좀 있죠. 테테전에서 특히 테테전은 약간 기량 차이기 때문에 좀 불리한 부분이 좀 있죠. 병영 출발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가스 가져가지고 있는데 일꾼 생산도 지금 쉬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러면서 2병영, 전진 3병영까지 가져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레이하 선수.
근데
레이하 선수.
설치형 바인드 안 쓰고 엘레다노 봤으면 선생하지. 설치형 아니야. 아까 깔려있던 거 보고 이렇게 바로 족발해.
근데 워몽거 선수는 2병영이거든요.
터지는 건 다 족발이지. 그 바인드를 설치해놓냐 아니야.
3병영에 5병, 지금 3병영에 2병영 싸움입니다. 지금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2병영에서 얼마나 사신을 많이 찍고 군수공장을 언제 더 빨리 가져가느냐, 이 차이겠죠. 워몽거 선수는 처음에 올라오는 사신을 잘 막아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근데 내가 사왔거든. 그 노말 아니 노말 방식 봤어. 아니 잡고
지어지고 3사신.
노말 베스트 첫 번째
이거 3사신일 때 가는 게 좋아요.
35초.
예. 자, 하필이면 딱 들켰죠.
원래 그런 거 즐겨찾기 왜 안 어떻게
딱 들켰죠, 지금. 딱 들켰죠. 이러면 여기다 벙커 지으면 돼요.
DP는 아는 게 없네.
아니, 여기다 짓지. 왜 여기다가.
즐겨찾기는 여기 가운데
여기다 벙커 지으면 돼요, 사실은. 가장 안전한 방법은.
그 좋은 걸 지금까지 그 사냥할 때도 엘레나 파운틴 여기 그거 야누스까지 다 나와가지고 개꿀이 보이는 거야. 어?
그냥 거기서 보는 거랑 여기 가운데 뛰어놓고 보는 거랑 다르지. 화산석이 다 부셨는데도 다 부셔서 막 이런 거 보고 산선병이 보람 느껴지긴 다 부시고 잘 해야 되는데.
상황 굉장히 안 좋죠 지금 상황이 new레이하 선수. 그쪽은 죽어요. 예, 그쪽 죽어요 그쪽은.
그렇구나, 안 네?
아니 이쪽으로 왜 올라가나요? 이쪽은 죽으러 가는 건데. 예. 아, 죽었죠 이러면. 예, GG.
아이고 씨발들 큰일 날 뻔했다.
그래서 1세트는 워몽거 선수 가져갑니다.
아이고 아깝다. 영매도 네, 운빨이야. 다음 화보도 얘처럼 키우게. 어? 다음 화보도 키우게.
자, 2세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우려고
현재 보이는 11시에 위치한 분홍색 테란 new레이하 선수입니다.
나는 딱 그냥 유니온이었는데 다음 화보 씨발 5초 남았네.
이에 맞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워몽거 선수입니다. 워몽거 선수입니다.
마이크. 큰 거 온다. 그거 먹어 이유식.
저는 병영 가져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유식 알잖아. 뭔가 실차에도 깨기만 해봐.
투가스 가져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땅을 치고 후회할 거야.
그래서
공격기
건설 로봇 정찰 보내주고 있고요. 투가스를 가져와주고 있고, 그럼 이렇게 되면은 처음에 전략을 거는 쪽은 new레이하 선수 쪽이 되겠죠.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 머리 맞춰서 올라가는 거야? 아니 맞는데요. 이렇게 근데 너무 파운딩 레이저에서 파운딩 먹는 거 해봤어?
사신, 그 다음에 군수공장 가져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거 있잖아. 그러니까 좀 초반에 피하다가 좀 들어오게 되면 간단하지.
이게 너무 잘. 한판 이어지면 병력 깬 게 안 보였어요. 다음 1초 안 깨잖아.
기계로보 던져주고요. <clears throat> 건설로보 숨겨뒀습니다. 이거 아마 앞마당 짓는 타이밍을 보고 그것도 약간 견제하려는 좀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군수공장 가져와주고 있고, 사신? 사신? 저거 죽이러 가야죠?
원래 끝났다 안 보고 있어.
예, 그쵸. 일단 저거 제가 알기로 사신 더블인 거 확인했겠죠? 예, 사신 더블인 건 확인했습니다. 얼마나 완성되어 있는지 정도는 모를 가능성이 좀 있어요.
대박이야.
그러면서 사신이 지금 2사신이죠? 예, 2사신 출발합니다.
아니, 너가 이유식을 안 먹었기 때문이야. 이유식 먹었으면 깼어. 아니, 이유식 안 먹어도 레벨업만 올렸던 거야. 일단 한 번만 더 해보고.
사령부 가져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좀 많이 늦죠?
더 살아야 돼.
이러면은 처음에 찔러야 하는 쪽은 이쪽이기 때문에 여긴 바로 탱크 가져가주는 게 어느 좋게 한데, 투사클까지.
2분 동안 살아도 저거 zealot은 시간이 모자란 것 같아.
투사클까지. 일단, 근데 이거 무빙 탔어요. 예, 일단 사신 한 마리 잡히고요. 여기 사신도 잡히겠죠.
다행이다.
일단 피해줬고요.
진짜 못될 것 같아. 근데 일단 5차격 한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야지.
전차 나왔습니다.
해야 돼.
기술실 이러면은 밤까마귀나 밴시 두 개 중에 하나를 가질 생각이겠죠.
일단 소리 받으려면 해야 돼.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양상상 밴시, 밤까마귀죠.
못 먹으면 편하겠구나.
메카닉 생각해주고 있는 워몽거 선수입니다. <clears throat> 염사 생각해주고 있죠.
안 떨어져, 안 떨어져. 그냥 가끔 골렘이 치면 떨어지지 않아? 무조건 깜짝 해야지.
일단 사신까지 잡혔어요.
키보드 누르는 게 나는 절대 못할 게 아니야.
손가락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는 거 선호하지 않아. 아, 그래, 너무 레니 고티야.
그래서 염사 한번 출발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 엄청 큰 피해를 줄 수가 없긴 해요. 물론 여기는 뭐 밤까마귀를 한 번에 타겟팅해가지고 끊거나 뭐 이럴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엄청나게 피해를 줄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서 염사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모습이죠. 무기고까지.
안 될 것 같다.
유리아 선수 잘하고 있는 거는 여기 시야를 다 밝혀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뭐 견제 동선이나 이런 걸 좀 확인하기 좀 쉽게 되어 있습니다.
해도 쐈어? 진짜 쐈어. 나 해도 너무 하나 남았어. 해도 쿨이 그래도 16분. 해도가 쿨이 돌아? 보통. 어, 한 번 돌아. 오래 오래 치면 26초. 진짜? 그건 몰랐네.
염사인데 일단 3군공까지, 4군공까지 완료됐습니다.
400초. 부활 성공 시 1475초. 그래, 쿨이 20,
딱 발견하고 도망가는 모습.
안 되네. 25분 정도. 처음 시작할 때 죽으면 되겠다. 아니, 400초에 1475초 증가하면 1875초인데. 400초 플러스 1200이 아니야. 재사용 대기 시간이 400초인데 증가하니까
공학연구소에서 방업을?
레벨업
선방업? 오, 이게 메카닉인데 선방업을? 메카닉을 상대하는데 선방업을 해줬어요. 이쪽도 선방업. 근데 이쪽은 조금 이해가 돼요. 왜냐면 어차피 공격은 이 업그레이드를 해줘도 뭐 이게 고정인 거지, 방업 해가지고 차라리 좀 생존력을 높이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렐프라가 진짜 리니지 다이네.
염사. 와, 염사 많이 쌓였어요. 근데 유라 선수는 이게 운영이 그렇게 워낙 매끄럽게 되진 않았기 때문에 뭐 일꾼 뽑는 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원활하게 되진 않았기 때문에 조금 상황이 힘듭니다. 근데 지금 들어가기 전에 밤까마귀 뭐하죠? 밤까마귀 뭐하죠? 밤까마귀 뭐하죠? 밤까마귀? 아, 이거 잘못 봤어. 이거, 아, 대장간 미사일을. 예. 게임 끝났죠, 이러면.
이게 하나라도
예. 한 방에 확 덮쳐서 게임 거의 끝내버렸죠.
네.
점사 다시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이거 거의 게임 끝났죠. 이거 기갑병까지 만들었다는 거는 거의 이제 병력 상담이 없다는 건 확신인 거고, GG. 이렇게 해서 2세트도 워몽거 선수가 가져갑니다.
옥점으로 잡는 거 봐봐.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11시에 위치한 분홍색 테란 레아 선수입니다. 이에 맞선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워몽거 선수입니다.
나눠주고 식으로 바꿔놓고 있구나. 이현주식 날조면 여기서 이제 먹었다고 날조하고 다녀. 왜 김선은 날조 안 해? 어? 2.7칸 날조야? 날조야? 아니, 오버올 낮은 거를 왜 2.7칸 하냐니까. 이유가 없는데.
일단은 워몽거 선수는 굉장히 빠른 가스 가져갔습니다. 보급고와 거의 동시에 가스를 가져가는 모습이고, 레아 선수는 일단 아직은 가스 안 가져가고 있습니다. 병영 더블이겠죠 일단은. 네.
안 돼.
그러면서 병영 갖추고 있고요. 병영이 좀 늦어요.
밀전진이면 힘들 주는 보스는 밀전진밖에 안 한 것 같아. 무한진이다 싶더만.
투가스 가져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워몽거 선수도 투가스 가져갑니다.
혼자 했어?
<clears throat>
나는 그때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돼. 이번 주 안에만 잡으면 돼.
그냥 바로 선반응로. 선반응로. 그래서 군수공장 가져가고 있는 워몽거 선수고요. 서로가 투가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워몽거 선수 이제 가스 조절 좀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이클론이라든가 뭐 우주공항 이런 걸 너무 욕심은 두 개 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욕심을 많이 내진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이제 유레아 선수는 투가스에서 가스를 3개씩 계속 파고 있죠? 그러면 뭔가 지금 노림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일꾼을 계속해서 찍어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워몽거 선수는 군수공장 다음번에 뭐가 찍히느냐인데, 염차사신, 염사, 우주공항의 기술실. 이거 미쿠 선수 일꾼 계속 찍어줘야 돼. 벌써 일꾼 지금 두 마리 차이 납니다. 두 마리, 세 마리 차이 납니다.
기록을 통해 솔 레드가 20개 먹었다는 걸 다 물었어.
일꾼 군수공장, 일꾼 화염차. 근데 화염차와 사신을 좀 많이 찍고 있기는 있어요. 3사신 2염차.
그래갖고 젤레스티 해봐. 젤레스티 넣어. 그렇지 않고. 거기다가 무적기도 나오면 무적기가 지속되는 시간이 나오고 그게 개꿀이야. 확실히 드라이브에서 난 무적기 왜 무적기가 개꿀 같아. 어?
투병영
그리고 네가 지속시간을 보고 싶은 거를 넣어놓으면 그게 지속되고 있는 시간이.
그러면서 원원원에 투사령부 앞마당까지 가져간 모습이고요.
나는 오늘 같은 거는 오버드라이브 이런 거 다 넣어놓고 프리드도 넣어놓으면 그 시간도 있고. 그거 파운틴 넣어놓고 어차피 사냥이랑 분할 안 해놔 같이 있는 것도 알아서
근데 하필 지금 화염차에 들켰어요.
파운틴이랑
그리고 이 이후에 뭐가 나오냐인데 이제
이거 한 칸으로 해놓은 거 아니야? 내리라고. 계단.
무빙 찍었어요 이거.
그렇게 무료한 거 무조건. 근데 버프 다 넣어놔도 돼? 그냥 네가 보고 싶은 거 넣는 거야.
트루선 드랍 들어갑니다.
너 내는 게 아니고. 치킨 너 되나 봐봐.
이거 지금 피가 들어가는데 이거 그래서 이거 그냥 홀드컨으로 그냥 쟤네만 잡는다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clears throat> 근데 일꾼 피해 엄청 많이 줬거든요?
이거는 뭐?
오, 근데 이거 무리할 필요 없어요. 무리할 필요 없어. 탱크가 있어요. 이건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전혀. 아, 이거는 좀 무리했죠 많이. 뭐 이득은 봤습니다. 이득은 봤는데
여기 지금 시간에 있잖아. 써봐.
이득은 많이 봤어요. 진짜 이득 엄청 많이 봤거든요.
가운데 쓰. 괜찮아. 가운데. 네가 올릴 수 있어?
해방선.
무적기 좋아. 무적기가 진짜 좋아. 무적기 지속되는 시간을 보는 시간이야.
네, GG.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 GG 칠 필요가 없었는데? 이거는 그냥 그대로 운영 가서 이겼었던 건데, 이거는 판단 잘못한 것 같죠?